예, 지난주에도 이번 주에도 국내 최고 정치 전문 기자 장윤선 기자 모시고 이 사람 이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명태균 씨와 직접 소통하고 있는 장윤선 정치 전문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항간에는 제가 뭐 매일 하루에 30분씩 명태균 씨랑 통화한다 이런 소문이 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30분은 아니고 1시간씩인가요, 그러면?
<laughs> 네. <laughs> 뭐 어떤 때는 1시간 할 때도 있고요.
<laughs>
어떤 때는 뭐 일방적으로 혼자 막 얘기하고 끊어버릴 때도 있고 뭐 무슨 그 일정하진 않습니다.
예.
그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필요한 언론에 대해서 막 전화해서 어떤 때는 저한테 막 누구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하기도 하고.
<laughs> 예. 아니 뭐 일부 기자들은 귀에 고름이 날 것 같다.
<laughs> 좀.
<laughs> 뭐 이런 얘기들 하는 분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 명태균 씨 별명이 새로 생겼어요.
뭐요?
기자들 사이에. 어나더 59분이라고.
아, 어나더 59분.
<laughs> 59분. 네.
예, 이거는 예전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1시간 동안 59분을 본인이 얘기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59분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 그러면은 예전에 이제 후보 시절과 책, 뭐 소위 말하는 정치 이제 조언을 하는 책사 두 사람의 관계로 만났을 때 누가 더 말을 많이 했을까 뭐 이런 의문들을 <laughs> 굉장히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얘기한다. 맞아요. 네. 예. 글쎄, 맞아요. 예, 예. 그 토크 지분 때문에 서로 다툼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하여간 말이 많은 사람들이다.
예.
예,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잠시 좀 아이스 브레이킹을 했고요.
예. <laughs>
어제 명태균 씨가 공개한 이 카톡, 이게 지금 여전히 지금 여진이 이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김건희 여사와 이제 대화를 나눈 건데, 그 내용이 이제 본인이 얼마나 김건희 여사로부터 이렇게 좀 중요하게 취급을 받고 있는지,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공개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은 그 내용에 이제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 당시 후보였겠죠. 이제 후보 시절로 추정이 되는데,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오빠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지가 뭘 안다고 뭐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내용이 좀 공개가 돼서 굉장히 좀 난감했습니다. 일단은 이 오빠 논쟁 <laughs> 이게 좀 저도 이걸 보면서 아, 좀 이게 황당하다라는데 오빠 논쟁으로 번졌어요.
아, 진짜.
이게 지금
예.
친오빠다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다 뭐 지금 이런 논쟁에 대통령실은 친오빠라고 해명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대통령실이 친오빠라고 해서 오빠 논쟁이 더 커졌죠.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카카오톡 메시지를 공개했을 때만 하더라도 차마 다 읽을 수가 없을 정도로 민망하고 난감하고 이걸 어떻게 할, 부끄러움은 국민들의 몫인가 뭐 이제 이런 생각이었는데요. 50분 만에 대통령실에서 이례적으로 매우 빠르게 입장이 나온 거죠.
예.
여기서 말하는 오빠는 친오빠다. 그런데 이 내용 전반을 놓고 볼 때 친오빠하고 이런 얘기를 하기, 친오빠라고 상정을 해도 좀 이해가 안 가고요. 그래서 김민석 최고위원이 남편이라고 하면 이거는 바보가 되고 친오빠라고 하면 이것은 국정농단이 되니 매우 곤란할 거다.
예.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런 분석이 대체로 맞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근데 저는 이게 도대체 어느 시점인지에 대해서 명태균 씨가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2021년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 입당을 고민하던 시점인지 입당 이후에 후보 시절의 시점인지 아니면 대통령 선거 이후에 당선된 다음에 당선인 신분일 때인지 아니면 대통령으로 취임한 후의 일인지 그 시간은 뭐 밤 11시대로 쭉 나오지만 날짜가 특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하루 종일 도대체 이게 어느 때를 얘기하는 거냐.
예.
중요한 포인트가 이 대목이 있어요. 내일 준석이를 만나면 정확한 답이 나올 겁니다. 내일 연락 올리겠습니다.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럼 준석이는 그 이준석이냐 다른 준석이냐 이런 또 해석 논쟁을 낳고 있어요. 근데 대체로 정치권에서는 여기선 이준석 대표를 얘기하는 것이고 오빠는 아마도 윤석열 대통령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예.
그런데 제가 오늘 이제 두 가지 관련해서 취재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친오빠설입니다. <laughs> 친오빠설.
아, 친오빠설. 예, 예.
주로 친윤계가 친오빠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입당 전이라는 거예요.
예.
친윤계에서는, 그러니까 국민의힘 친윤계에서는 이 context는 입당하기 전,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어느 당으로 들어가서 정치를 할 거냐를 논의할 때인데,
아니 뭐 독자적으로 창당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죠 당시에.
뭐 그런 얘기도 있어. 독자 창당설도 있었고, 뭐 비입당파도 있고 입당파도 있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예.
당시에 저간의 사정을 알고 있는 한 정치인은 저에게 어떤 얘기를 하냐면 당시 명태균은 국민의힘 입당파였다. 그래서 입당을 빨리 시켜야 된다. 그리고 날짜를 정해달라고 해서 날짜를 정해줬다. 뭐 본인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김건희 여사도 입당파였다. 그리고 비입당파가 있었으니 그게 친오빠였다. 김건희 여사의.
예.
그래서 뭐 명태균 씨를 향해서 뭐 그 육두문자 뭐 쌍소리를 쓰면서까지 뭐 비판을 해서 관계가 안 좋아졌고 뭐 이래서 사실은 여기서 얘기하는 오빠는 친오빠다 이런 주장을 국민의힘 친윤계와 그 주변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당시에 실명을 얘기하면 안 되죠. 소송의 여지가 있으니까 김건희 여사의 친오빠에 해당하는 그분은 그 캠프에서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이렇게 뭐 눈에 띄는 그런 정치력을 발휘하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대요.
예.
그래서 딱히 정치적 역할을 하던 사람은 아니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반대로 또 어떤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냐면 이 내용을 보면 대선 이후 같기도 하다.
대선 이후요.
예, 이거는 그 개혁신당 쪽에서 하는 얘기인데요.
예.
왜 그러냐면 이 대표하고 명태균 씨는 별로 그렇게 사이가 나쁠 일이 없었다. 예, 그리고 이 맥락을 보면 윤 대통령이 뭔가 굉장히 그 결례를 한 셈이 되는 거잖아요. 명태균 씨에게.
예, 예.
그래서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제가 다 난감합니다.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지가 뭘 안다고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잘 모르는 그 어떤 오빠가 명태균 씨한테 상당히 결례를 해서 김건희 여사가 대신 사과하는 장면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준석이라는 키워드가 걸려있기 때문에 당시 정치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 물어본 건데 관련해서 개혁신당 쪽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 이 맥락을 보면 대선 이후 같다. 그래서 후보 전까지는 특별하게 갈등은 없었는데 선거 때까지는 그 이후에 대통령이 상당히 뿔이 났는데 이거는 대선 이후 인수위 기간 뭐 이런 때인 것 같다. 왜냐하면 지방선거를 둘러싸고 후보 문제로 당과 후보 뭐 대통령 간에 이제 갈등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었을까 뭐 이렇게 해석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중요한 거는 명태균 씨가 이 정도 저희가 얘기하면 좀 이따 전화 올 거예요. 아, 답답해서 못 듣겠네.
아.
그때 언제냐면요.
<laughs> 몇 월 며칠이고 그때 모였다 뭐 이렇게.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예, 그렇죠. 내일 똑바로 보도하세요. 이러면서 또 이제 연락을 할 텐데 여하튼 지금 뭐 저 뭡니까 코끼리 뒷다리 만지듯이 저희가 이렇게 취재를 해보면 이렇게 두 가지 설이 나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이제 명태균 씨 같은 경우에도 언론사마다 본인의 해명이 좀 달라지고 있어요.
맞아요.
예, 뭐 TV조선에는 친오빠였다 뭐 얘기를 했다가 뭐 다른 언론에는 뭐 이제 뉴스쇼 김현정 뉴스쇼 여기에서는 뭐 친오빠였던 게 아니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었다. 그러니까 본인이 오락가락하니까 이거를 좀 믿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자기가 자기를 부정하는 말을 하면서 뭐 경우에 따라서 파장이 커질 것 같아서 내가 이게 한 번이 아니에요. 지난번에 한 달 안에 하야 또는 탄핵이라고 얘기했다가 채널A에서 인터뷰를 했다가 이게 뭐 문제가 커질 것 같으니까 다시 기자한테 전화해서 그거를 내려달라고 요청하기도 하고 농담이었다 뭐 이런 요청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그 해당 똑같은 기자한테 오후에 얘기한 거랑 저녁에 얘기한 거랑 해명이 또 친오빠였다 뭐 윤석열 대통령이었다 이렇게 오락가락 해명을 하기도 하고 자기가 사실은 많이 몰리겠죠.
예. 농담이었다 그렇게 얘기했죠. 예.
그러면서 저는 경우에 따라서는 누군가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뭐 일정 정도 마사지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또 막 기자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또 본인이 좀 수세에 몰린다고 생각할 때는 김재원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을 키걸이로 해가지고 또 폭로전을 하고 근데 오늘은 잠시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아마도 뭐 다시 또 시작될 수도 있고 어제 그 김재원 최고 인터뷰가 나가고 난 다음에 저한테 전화를 해서 상당히 격앙된 목소리로 예고편을 띄웠어요. 앞으로 시리즈로 나갈 거다.
시리즈로 나갈 거다.
예, 김재원이 때문에 이거는 시리즈로 나갈 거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 명태균 씨의 워딩을 그대로 옮기는 거라서 그런 건데요.
전원이니까 전원. 예, 예.
시리즈로 뭐 이제 한 1년 걸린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카톡만 내가 2,000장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 한 200장은 나라가 뒤집어질 만한 내용이다.
그리고 예, 만한 내용이다.
그럼 하루에 한 번씩 200일 동안 나라가 뒤집어지나요?
<laughs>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CBS 라디오의 유창수 PD하고 어젯밤 10시에 통화한 내용을 들어보면 지금 김건희 여사 이 카톡 메시지는 에피타이저도 안 되고 10배, 100배 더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만한 것이 있고, 그 카카오톡 캡처 파일이 2,000장이라고 하고 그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만 추리면 200장 정도 된다고 하니까 명태균 씨는 다 생각이 있고 다 계산이 있겠죠.
그러니까. 예. 음. 음. 예.
그래서 유불리에 따라서 공개할지 말지, 어떤 언론을 선택할지.
음.
어제 주진우 라이브를 듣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명태균 씨가. 내가 주기자를 선택한 건 뭐 이런 표현을 써요.
예.
그러니까 취사 선택을 해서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스피커로 만들어서 활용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최근에는 그런 걸로 안 되니까 공개적으로 본인이 직접 인터뷰를 하면서 상황을 핸들링을 하는데 이 사람의 인터뷰를 라이브로 쓸 수는 없어요.
음.
너무 육두문자가 많고 특정 개인을 실명으로 비판을 많이 해서 편집하지 않을 수 없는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예. 좀 두서가 없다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막 이 얘기했다 딴 얘기했다가 막 자기 감정 상태에 따라서 막 혼자 흘러가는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질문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안 하고 본인 얘기를 계속 한다.
안 해요. 맞아요.
예.
이를테면 저도 어제 여론조작에 대해서 계속 묻고 김건희 여사 카톡에 대해서 묻는데 그 얘기는 하지 않고 본인이 할 얘기만 막 하고 뚝 전화를 끊기도 하고요.
음.
또 어떤 날은 또 막 뭐 다 물어보세요. 그래 뭐 궁금한데요. 다 물어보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굉장히 독특한 취재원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론조사 관련해서 이게 이제 본류는 어쨌든 공천 개입, 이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하나가 있었고 거기에서 좀 더 이제 언론 보도들이 나오던 게 뉴스토마토나 보도도 나온 게 지금 당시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여론조사 조작을 한 거 아니냐는 의혹까지 나오고 최근에 이제 그쪽으로 좀 초점이 많이 옮겨졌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명태균 씨가 지금 어떤 뭐 취재를 하면서 얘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정도면은 이제 어쨌든 정황적인 증거는 거의 다 나왔다고 보는데 검찰은 왜, 창원지검은 왜 이거를 수사를 착수했다, 뭐 구속을 시킨다, 뭐 이런 얘기들이 안 나오는지 좀 그게 궁금해요.
<laughs> 네. 명태균 씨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습니다. 뭘로 구속을 시킬 건데 제가 뭘 잘못했는데, 아니 필요하면 내가 법률적으로 문제 있으면 내가 처벌을 받겠어요.
어떤 자신감이요?
근데 지금 뭘 잘못했어요 제가?
예.
제가 뭐 사실관계에 틀린 거 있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막 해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뉴스토마토 보도에 따르면은 윤이 홍보다 한 2, 3% 더 나오게 이거 데이터 좀 만져라 뭐 이런 식의 취지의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본인의 주장은 그게 뭐 여론조사에서 가중치 두고 이런 것은 뭐 여일하게 있는 일이지 마치 무슨 특별한 일이 벌어진 것처럼 호들갑 떨 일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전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한 가지 짚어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명태균 씨가 어제 김건희 여사의 카톡 메시지를 공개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아마도 오늘 우리는 여론조작 문제를 심도 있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 자체가 갖고 있는 이 불법성과 그리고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듣도 보도 못한 여론조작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특히 가중치를 두는데 20대, 30대들이 응답률이 적으니까 곱하기 2, 3 해가지고 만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2% 정도 홍준표보다 앞서게 만들어 주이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음.
개혁신당이나 이런 쪽 국회의원들은 비공표 여론조사기 때문에 뭐 이런 일들이 왕왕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선관위가 해석하는 유권 해석은 내가 조사해서 내가 보면 그거는 괜찮은데 내가 조사한 걸 누군가에게 건네는 순간, 예컨대 명태균 씨가 조사를 해서 윤석열 후보에게 건네는 순간 이거는 공표행위에 해당한다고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예. 음.
유권 해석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비공표 여론조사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야. 비공표 여론조사도 누군가에게 건넸다. 이거 자체가 공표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것은 불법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프레임의 전환의 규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론조작 이슈를 확 오빠 논쟁으로 바꿔버리지 않았습니까?
음. 음.
특히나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지금 두 가지가 중요한데 연령별, 성별 이걸 다 맞춰가지고 이른바 이제 뉴스토마토에서는 가짜 통계를 뽑아내는 조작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는 건데 이 자체로 상당히 심각한 거죠.
예.
첫 번째는 선거법 위반도 되고요. 그 드루킹 때처럼 업무방해 이런 걸로 처벌 가능성이 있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명태균 씨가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지 않다가 어젯밤에 주진우 라이브하고 김현정의 뉴스쇼 오늘 아침 방송된 그 부분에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듣도 보도 못한 조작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재밌는 포인트는 실제 이 조사가 2021년 9월 29일 하루 동안 있었던 조사인데 이때는 윤석열 후보가 33, 홍준표 29.1, 유승민 12.4 이렇게 나오는데 27, 28, 29 사흘간 그 전국 지표 조사가 있었어요.
예.
그때는 홍준표, NBS 전국 지표 여론조사죠.
NBS 여론조사. 예, 예, 예.
한국리서치, 엠브레인 퍼블릭 뭐 등등이 같이 하는 건데 여기서 보수진영 대통령 후보 적합도 조사를 했는데 이때는 홍준표 후보가 25, 윤석열이 19, 유승민 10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두 조사가 예컨대 둘 다 홍준표 후보가 없었다면 지금 대통령 선거가 어떻게 됐을까요?
음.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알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가정을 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홍준표 후보도 그래가지고 이런 여론조작, 페이스북에 이제 이런 여론조작이 있다라는 거는 내가 알고 있었다.
네.
하지만은 여론조사 하나로 뭐 이게 바뀔 거냐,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상당히 조금 분개한 이런 모습을 좀 보이긴 했어요.
그렇죠. 뭐 아쉬움과 분개와 뭐 그래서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되고 이 선거 브로커 뿌리 뽑아야 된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기는 했는데요. 오늘은 또 다소 입장을 좀 바꿨어요.
예.
이를테면은 과거에 홍준표 시장의 문법 같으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각을 세게, 세게 세울 법한데 그 명태균 씨에 대해서만 세게 하고 제일 마지막에 올린 그 페이스북 글을 보면 한국 정치판이 원래 이렇습니다. 이해하십시오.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 버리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와서 이걸 뭐 어떻게 하겠냐. 이제 지나간 거 뭐 흘러간 물 어떻게 다시 물레방아 돌릴 수 있겠냐.
예.
뭐 이런 심정으로 올린 글인 것 같은데 민주당에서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거는 빼앗긴 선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면서 이 이슈는 그냥 넘길 분위기는 아닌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그러면 이제 민주당 쪽에서 뭐 특검에 이거 안을 새롭게 특검을 추진을 하든 뭐 이거 특검을 기존에 있던 특검에 넣든 뭐 이런 것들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뭐 요거는 또 이제 진행 상황 보면 될 것 같고, 제가 궁금한 거는 그 2,000개 있고 뭐 200개의 세상이 뒤집어질 얘기가 있고 그 중에서는 대통령의 뭐 체리따봉도 있다 뭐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은 당장은 공개를 안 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음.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김재원 최고위원이 방송 인터뷰를 안 하면은 나도 이거를 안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오늘은 일단 김재원 최고 안 했어요.
음. 네. 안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소위 말해서 이게 좀 위축돼 가지고 안 나온 건지 아니면 원래 일정이 없었던 건지 저희는 모릅니다만 좀 이제 일단은 조금 숨고르게 들어간 것 같다는 뭐 생각도 들고요.
<laughs> 예. 예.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명태균 씨가 아주 전략적이라고 생각해요.
예.
왜 김재원 최고를 걸었을까? 저는 보수에게도 던지는 메시지가 오늘은 뭐 진보는 뭐 보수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던데 이 김재원 최고 이 사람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김재원 최고위원을 보냐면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 때 당시에 선거법 위반으로 2년형을 받지 않습니까?
예. 예.
당시 정무수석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던 사람이 김재원 의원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당시에 무슨 얘기를 했길래 자기가 모신 주군이 처벌받는 상황을 만드느냐. 옛날 같으면 이 사람 삿갓 쓰고 죄인처럼 살아야 되는 사람 아니냐. 뭘 잘났다고 나와서 이렇게 떠들고 다니냐.
예.
뭐 이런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마당에 묶어놓은 이분이 또 정치인들을 동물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말, 닭, 개 이렇게.
예. 예. <laughs>
<laughs> 근데 김재원 최고를 이제 강아지의 비유를 하면서 굉장히 비판의 날을 세우니 김재원 최고도 참을 수가 없으니까 라디오에서 또 이제 맞불을 놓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그렇죠.
철창에 곧 같이 개라고 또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예.
그러니까 또 이 사람이 격분해가지고 여기저기에 얘기를 하고 급기야 김건희 여사 카톡을 공개를 해버린 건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국민의힘 친윤계 국회의원들이 <laughs> 김재원 의원한테 조만간 방송 나가지 말고 확정하지 맙시다.
예. 음.
또 뭘 공개할지 모른다. 그래서 아마 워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근데 또 김재원 최고가 그럴 뿐이지 그럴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니죠.
소위 말해서 쫄보는 아니죠. <laughs> 예, 예.
쫄지 않죠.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에 이제 공개적으로 또 끝까지 가겠다라고 하니까 오늘 제가 그 민주당의 청년 정치인인 그 전용기 의원 인터뷰를 했는데요.
예. 예.
아, 김재원 의원님 응원합니다. 끝까지 뛰십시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사실상 김재원 의원이 뭐 조만간 또 어느 방송에 나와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 강도에 따라서 맞대응을 하는 수순으로 200개의 파일을 깔지 2000개의 파일을 공개할지 그거는 명태균의 결심에 따라 달려있다. 이거 하나 체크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검찰입니다.
예.
사실 그 국민의힘 주변에서 오늘 그 중앙일보에 그 누구죠? 김재섭 의원도 인터뷰를 했던데 TK 의원들도 지금 조마조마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너무 부끄럽다. 여사 얘기만 나오면 앞에 벽이 쳐진 것 같다. 이거 방치했다가는 진짜 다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위기 사이렌을 자기들도 울리고 있는 것인데 이 정도로 시끄러운데 검찰이 아무런 그 결정을 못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뭐 위에서 어떤 그 상부의 어떤 명령이 있어야 움직일 텐데 그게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우스개 얘기도 하는데요. 앞서 말씀 주신 대로 그 김영선 의원하고 명태균 씨 그리고 강혜경 씨가 얽혀 있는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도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는 털고 그리고 그 정치자금법 9천만 원에 대해서만 이제 계속 수사할 방침을 세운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직 검찰들이 이해할 수가 없다 얘기를 합니다.
예.
아니 두 가지 범죄가 엮여 있는데 이거를 별도로 구분해가지고 어떤 것은 불기소 처리하고 어떤 것은 계속 수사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선거법 위반 수사를 시작하면 이 칼끝이 대통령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선제적으로 꺾고 차단하는 그런 차원에서 만들어낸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명태균 씨 얘기를 좀 개인적으로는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또 장윤선 기자님의 취재력 다음 주에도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장윤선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